집에 있는 수건 같은 걸 좀 이용해서 하시게 될 건데요. 건강한 팔을 이용해서 이 수건을 쭉 끌어올리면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까지 올라가실 수가 없거든요. 올라가실 수 없는데 여기서 반대손으로. 안녕하세요. 저는 위라이브 병원 이준열 원장입니다. 평균 수명보다 건강 수명이 중요해진 시대에 우리 몸에서 이곳이 아프면 삶의 질이 매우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어깨입니다. 어깨가 아프면 이 목과 팔의 움직임, 전체적인 상지의 움직임이 불편해집니다. 씻거나 일을 하시거나 물건을 들고 또 문을 여닫는 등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깨를 사용하는 일은 24시간 계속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어깨인 만큼 통증이 한번 생기면 불편함이 아주 커지게 됩니다. 그럼 이 어깨는 왜 아프게 될까요? 오늘은 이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 그리고 어깨를 살리는 운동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질환은 총 3가지입니다. 회전근개 파열, 그리고 오십견, 그리고 견갑골 비대칭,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이 회전근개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이제 극상근과 극하근, 견갑하근, 소원근 이렇게 네 개의 힘줄로 이루어져 있는 이 힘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힘줄은 팔의 자유로운 회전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되고요. 이 중 한 개라도 손상되거나 찢어진 상태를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6년 사이에 이 회전근개 파열로 인한 통증의 호소 환자가 약 90% 가까이 증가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점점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 파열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을 한다든지 외부 충격 등의 외부적인 요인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오랫동안 반복적인 일을 하면서 퇴행성 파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린 질환은 오십견입니다. 오십견은 어깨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관절막이 염증에 의해서 두꺼워지고 섬유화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견이 발생하게 되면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어깨 운동 범위가 제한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질환은 견갑골 비대칭입니다. 견갑골, 말 그대로 날개뼈인데요. 이 날개뼈의 비대칭이란 양쪽의 날개뼈의 위치나 움직임이 서로 다른 상태를 말하게 됩니다. 보통 한쪽이 좀 올라가 있거나 튀어나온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자세가 불균형에서라든지 아니면 근육의 불균형 또는 이전에 다친 외상이나 습관적인 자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게 되면 어깨 통증이나 움직임에 제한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체형 자체가 변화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을 하고 운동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방지하기 위한 회전근개 강화 운동은 이 안쪽에 있는 이 인대를 더 튼튼하고 강하게 만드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오십견에 맞는 운동은 그 뻣뻣하게 굳은 관절낭을 풀어내는 운동이기 때문에 두 개의 운동 기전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이미 진행됐다고 하면 사실 찢어진 회전근개가 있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은 그 파열을 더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쉬라고 말씀드리고요. 오십견이라고 진단이 된다면 그 오십견은 어깨를 풀어서 굳어진 관절낭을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운동을 더 적극적으로 권장하게 됩니다.
먼저 말씀드릴 운동은 회전근개를 강화시키는 회전근개 강화 운동입니다. 먼저 이런 tubing band가 좀 필요하고요. 집에서 우리 환자분들은 간단하게 tubing band를 구매하셔서 이 문고리나 손잡이 같은 데 걸으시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동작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회전과 내회전, 그리고 전방 거상과 신전입니다. 첫 번째 이 외회전 동작을 먼저 보시게 될 텐데요. 이 외회전 동작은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를 하면서 어깨랑 팔꿈치를 일자로 만듭니다. 이 tubing band를 바깥쪽으로 천천히 빼서 어깨에 저항감을 느끼면서 쭉 빼게 되고요. 가장 끝범위에선 2초에서 3초 정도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저항감을 느끼면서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한번 천천히 빼면서 이 팔꿈치랑 어깨가 정확하게 몸에 붙어 있는 게 중요하고요. 이 동작을 한 10번에서 15번 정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겉에 있는 근육보다 속근육을 쓰면서 많이 뻐근하고 묵직한 느낌을 느끼시게 돼요. 두 번째 동작은 내회전 동작입니다. 역시 아까 외회전과 마찬가지로 몸을 곧게 서고 어깨랑 팔꿈치를 몸에 붙이시고 주먹을 이번엔 안쪽으로, 손목이 꺾이지 않은 걸 잘 주의하면서 안쪽으로 쭉 구려서 거의 배꼽까지 닿도록 범위를 가져갑니다. 끝에서 저항감을 느끼시고 다시 천천히 저항감을 풀어주지 않은 상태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쭉 올 때는 꼭 손목이 꺾이지 않는 걸 본인은 좀 주의해야 되고요. 어깨랑 팔꿈치가 이 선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항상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한 세트에 10번에서 15번 정도, 천천히 하실수록 안에 있는 속근육의 자극이 많이 되기 때문에 동작을 천천히 천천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동작은 전방 거상입니다. tubing band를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팔꿈치를 완전히 펴고 밴드를 머리 위쪽으로 천천히 당기면서 들어 올리게 됩니다. 들어 올리다 보면 어깨가 딱 이제 끝까지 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끝까지 간 범위에서 5초 정도 유지를 하고요. 또 천천히 힘을 풀어주면서 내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팔꿈치가 쭉 핀 거 꼭 유지하시고 손목에 힘을 딱 주시고 쭉 끝까지 올라가서 어깨 관절에 힘이 좀 들어가는 느낌이 나면 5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저항감을 느끼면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10번에서 15번 정도를 한 세트로 하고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해서 2번 내지 3번 정도 하면 회전근개가 훨씬 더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신전이라는 동작입니다. 이제 아픈 쪽 발을 쭉 뻗고요. 팔꿈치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손바닥이 뒤를 향하게 하고 최대한 뒤로 이 tubing band를 천천히 당기게 됩니다. 역시 끝범위에서 와서 5초 정도 유지를 하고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랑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요.
천천히 끝까지 온 상태에서 5초 정도 유지하면서 어깨 앞쪽에 뻣뻣하게 힘이 들어간 걸 느끼고 풀어주시고, 이 동작도 한 세트에 10번에서 15번 정도를 반복하게 됩니다. 오십견은 이 질환 자체가 관절낭이 뻣뻣하게 굳어 있는 거는 염증으로 인해서 관절낭이 뻣뻣하게 굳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굳어 있는 관절낭을 풀어내는 운동법입니다. 환자분들이 보통 팔이 끝까지 다 안 올라가거나 뒤로 안 되는 이런 동작의 불편함들이 있을 거예요. 그 끝부분에서 관절낭을 점점점 풀어주는 식으로 저희가 스트레칭을 좀 하게 될 겁니다. 동작은 총 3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누워서 팔 들기인데요. 지금 누워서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서서 벽에 등을 기대고 하셔도 됩니다. 등을 편안하게 대고 편안한 자세를 취하신 다음에 아프신 어깨에 반대손으로 팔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팔을 천천히 들어 올려서 올리게 됩니다. 오십견이 있으면 여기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갈 거예요. 여기 이상 이제 뻣뻣해서 잘 안 올라갈 텐데 반대손으로 힘을 주고 꾹 눌러서 머리 위까지 쭉 들어 올리게 됩니다. 여기서 저항감을 좀 느끼시고 또 5초에서 10초 있다 풀으시고, 오십견이 있으신 분은 여기서 어깨가 다 안 올라갈 겁니다. 그 안 올라가는 어깨를 반대손으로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꾹 눌러서 풀어내는 겁니다. 쭉 하시고 또 5초 10초 있다가 풀어내시고, 이런 식의 스트레칭을 해서 전방 거상의 각도를 좀 회복시켜주는 운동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팔을 등 뒤로 올리기입니다. 집에 있는 수건 같은 걸 좀 이용해서 하시게 될 건데요. 이 아픈 어깨 쪽에 있는 손을 아래쪽으로 가게 하고 건강한 팔을 위쪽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 건강한 팔을 이용해서 이 수건을 쭉 끌어올리면 아픈 쪽의 어깨가 점점점 올라가게 될 거예요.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위까지 올라가실 수가 없거든요. 올라가실 수 없는데 여기서 반대손으로 힘을 꾹 주다 보면 점점점 끝까지 올라가는 각도를 찾게 됩니다. 이건 어깨 관절의 이제 내회전을 좀 도와주는 운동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저항감을 느끼면서 끝범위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한 다음에 떼시고, 이 자세를 반복하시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팔을 몸쪽으로 접기입니다. 안 아픈 쪽으로 아픈 쪽에 팔 쪽을 잡으시고요. 이 아픈 어깨를 몸쪽으로 쭉 붙이는 겁니다. 아픈 쪽 팔의 팔꿈치 부위를 잡고 아픈 팔을 서서히 몸통 안쪽으로 접어주게 됩니다. 끝범위에서 저항을 느끼시고 5초, 10초 정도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요. 다시 한번 끝범위까지 꾹 가셔서 반대손으로 꾹 눌러서 이 관절 가동 범위 끝까지 유지하시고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 이런 동작을 반복하게 되겠습니다. 세 가지 동작을 일상생활 속에서 반복적으로 시행해 주시면 이 오십견 치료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견갑골 비대칭 때 하는 운동을 설명하기 전에 견갑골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견갑골은 총 6가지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거상. 어깨를 으쓱하면서 견갑골이 위로 올라가는 동작. 두 번째는 하강. 견갑골이 아래로 내려가는 동작. 세 번째는 외전이라고 해서 팔을 앞으로 밀면서 날개뼈가 쭉 벌어지는 이런 동작이 있고요. 네 번째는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접으면 날개뼈가 몸쪽으로 모이는 내전 동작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회전은 날개뼈가 회전을 하는 건데 팔을 들어 올리면서 어깨뼈가 위로 회전을 하는 거고요. 반대로 하회전은 팔을 내리는 동작을 할 때 어깨뼈가 이렇게 아래로 돌아가는 이 동작입니다. 이 날개뼈의 움직임의 조합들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어깨뼈의 균형이 맞게 되고요. 이 운동 방법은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지만 가장 기억하기 쉬운 어깨 돌리기 운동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깨는 팔을 축 늘어뜨리시고요. 견갑골의 날개뼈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어깨를 앞쪽으로 뺐다가 위로 으쓱하고 올리시고 뒤로 조였다가 아래로 내리는 동작입니다. 역시 이것도 어깨 관절을 움직인다라는 느낌보다는 견갑골, 날개뼈의 움직임을 좀 느끼면서 천천히 시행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앞쪽으로 뺐다가 위로 으쓱, 뒤로 빼시고 아래로 축 늘어뜨리시고, 한 번 더 앞으로 뺐다가 위로 으쓱, 뒤로 뺐다가 밑으로 내려뜨려 주시고, 이게 좀 수월해지시면 이 관절 가동 범위를 좀 더 넓힐 수 있도록 손을 어깨에 얹습니다. 어깨에 얹은 상태에서 방금 똑같은 동작을 다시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뺐다가 위로 으쓱 하시고 뒤쪽으로 쭉 빼셨다가 밑으로 내려주시고, 처음보다 어깨가 더 많이 움직여지시는 느낌이 날 겁니다. 앞으로 뺐다가 위로 으쓱 하시고 뒤로 뺐다가 밑으로 축 늘어뜨리는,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벽 밀기 자세입니다. 이제 똑바로 선 자세에서 벽을 가볍게 짚고 견갑골, 날개뼈가 밖으로 빠진다고 생각하고 벽을 밀어내게 됩니다. 벽을 쭉쭉 미는 느낌을 가지시면 날개뼈가 이렇게 모이는 느낌이 좀 나실 거예요. 네, 좋아요. 그렇게. 좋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고 천천히 날개뼈가 모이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쭉 뺐다가 빼주시고 한 번 더 쭉, 여기서 2, 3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돌아오는 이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견갑골도 여러 운동 방법들이 있지만 이 동작들을 천천히 견갑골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한다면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체형 분석기는 이제 치료 효과를 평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시각화된 자료를 환자분들이 직접 보시기 때문에 자기 자세의 개선 효과를 쉽게 볼 수 있고 또 운동 치료의 동기부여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치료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앞으로의 운동의 방향이나 추가적인 치료 계획을 잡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동 치료 후에 어깨 범위가 어디까지 증가했는지 이 시각화되고 수치화된 평가들을 체형 분석기에서 이제 제공을 하고요. 이게 원래 이제 노란색 선을 따라서 이 점들이 쭉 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각도인데 사실 목이 이제 골반이 뒤로 빠지고 앞으로 빠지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있어서 이 마지막 박스가 이제 loss of height라고 해서 키의 소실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예요. 그래서 원래 목이나 허리가 완전히 쭉 펴서 일자로 유지가 됐다면 실제보다 2.1cm 정도 커질 수 있다. 자세 교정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키가 더 커질 수 있다는.
네, 운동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회전근개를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회전근개 강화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회전근개가 약해지면 어깨 통증이나 부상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요. 이 회전근개 강화 운동은 어깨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또는 일상 동작이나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또한 오십견이 발생했을 때도 이 딱딱해진 관절낭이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있더라도 반복적인 재활 운동이나 어깨 관절 운동을 통해 조금씩 관절낭과 관절 주변 조직들을 부드럽게 풀어주어야 어깨의 가동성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견갑골 비대칭은 주로 근육의 불균형이나 자세 이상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어깨 운동은 이를 교정하는 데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약한 근육을 강화하고 또 긴장도가 높은 근육을 이완시켜서 좌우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또한 견갑골의 올바른 움직임을 회복시켜 통증을 줄이고 자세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퇴행성이라기보다는 자세의 불균형이나 반복적인 자세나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회전근개 파열은 오히려 퇴행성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고요. 오십견은 더더욱 이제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는데, 견갑골 비대칭은 오히려 지금 한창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나 직장인들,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 연령대에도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견갑골 비대칭으로 인해서 어깨 통증이나 심하면 목 통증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그럴 때는 견갑골이 이 좌우가 잘 밸런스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물론 심하게 되면 육안적으로도 이제 비대칭한 게 보이기 때문에 이제 옷을 벗고 거울을 보더라도 보일 수 있고요. 어깨 높낮이가 안 맞아 보인다든지 한쪽이 튀어나와 보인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좀 있고요. 심하게 튀어나오지 않아서 육안적으로 보이지 않을 때는 저희가 체형 분석기나 아니면 엑스레이를 통해서 높낮이를 확인해 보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생활 습관 속에서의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팔을 머리 위로 무리하게 들어 올려서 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어깨를 앞으로 구부리거나 구부정하게 오래 앉아있는 자세를 하시는 분들, 우리 사무직에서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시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시는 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무거운 가방을 한쪽으로 매는 습관이 있다든지 잘 때 한 팔을 베고 눕는 습관이 있다든지 이런 자세의 불균형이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자세를 갖는 것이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깨를 많이 사용하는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같은 라켓 운동 등을 과하게 하는 것은 어깨 관절에 좋지 않습니다. 운동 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굳어있는 관절이나 근육, 인대 등을 풀어줘야 하겠고요. 또 근력 운동할 때에는 가벼운 기구부터 점차 무거운 기구로 무게를 늘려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세를 좀 올바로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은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한 자리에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서 자꾸 풀어준다든지 이 허리를 자꾸 곧게 펴고 어깨를 뒤로 쭉 펴서 어깨 관절을 좀 이완시키고 주변의 근육들의 밸런스를 다시 맞춰주는 자세를 1시간을 일하고 나면 5분에서 10분 정도 스트레칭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얼굴 가까이에 들고 있는 이 자세 자체가 어깨를 많이 긴장시키게 되고요. 이 어깨도 긴장돼 있는데 목은 또 앞으로 빠지면서 이 승모근도 긴장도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보고 있는 자세가 어깨뿐만이 아니라 이 승모근, 깊게 봐서는 이 목까지, 목에 있는 근육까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꼭 봐야 된다면 이렇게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멀리 보고 고개가 좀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 수 있게 고개를 좀 높이 드는 게 좋습니다. 어깨가 아프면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시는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손잡이를 잡을 때 또는 밥을 먹을 때에도 통증에 시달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됩니다. 어깨가 건강하려면 미리 어깨를 망치는 자세나 운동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을 피하는 것이 좋겠고요. 어깨에 통증이 생겼다 하면 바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그에 맞는 치료, 맞는 운동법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자세나 여러 가지 운동을 통해서 어깨를 망치는 습관은 피하고 어깨를 살리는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위라이브 병원 이준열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